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면 내 판단으로는 이재명을 막을 사람이 당내에 이 사람과 대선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어떻게든 무조건 탄핵을 막아야지만 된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지금 이미 민주당이 입법부와 사법부를 입법부를 장악했고 사법부를 어느 정도 장악한 것 같은데 행정부까지 장악하게 된다면 이거는 내가 알던 자유대한민국의 체제가 무너질 수 있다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그냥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싸웠던 거예요. 예를 들어 12월 4일부터 제가 싸우기 시작했는데 진짜로 가장 먼저 싸우다 보니까 엄청난 비판을 받았거든요. 집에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말리는 거예요. 당도 가만히 있는데 왜 네가 나서냐. 네가 당에 뭘 받은 게 있다고. 네가 당직자도 아닌데.
그쵸. 국회의원들도 도망가는데.
그리고 저도 평당원이잖아요.
<laughs> 그쵸.
저도 평당원인 상태였어요.
예.
저도 지금도 평당원이에요. 그러면 네가 지금 뭐기 국회의원이냐, 뭐 최고위원이냐, 너가 대변인이냐, 너 아무것도 아닌데 왜 네가 나서서 싸우냐.
그쵸.
이제 집에서 걱정이 되시가 막 말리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냥 제가 이 한마디를 했어요. 내가 그래도 이 7년 동안 나는 어설프게 하질 않으니 이 7년 동안 난 이 정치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쏟아부었는데 이 상황에서도 나라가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내가 내 해야 될 말조차도 못하면 내가 정치를 할 수 없는 놈 아니냐.
음.
내가 정치 그만해도 된다. 근데 내 할 말 하고 싸워야겠다.
음.
하고 싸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게 주변의 동료들도 많이 말렸거든요. 저 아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쵸.
민수야 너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이거 너 정치 계속할 거면 이러면 안 돼. 지금 이 분위기 아니야. 그래서 제가 되게 화냈어요. 정치를 나라 망한 다음에 정치하면 뭐 할 거냐 그랬습니다.
음.
나라가 망한 다음에 정치하면 뭐 할래. 나 정치 그만해도 되니까 난 싸울래 하고 싸웠습니다. 근데 이게 정치를 그만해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싸우기 시작하니까 못할 말이 없더라고요. 네, 못할 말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진짜로 진심으로 나라가 위태롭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진심이 담겨 나왔던 것 같고, 국민들께서 먼저 교감해 주신 것 같아요.
소신껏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